사이전 사이전 날아올라 high 사이전 사이전 나의 빛을 보여줘. 샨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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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by 샨티 샨티 baby 샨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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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by 샨티 샨티 baby. 감사합니다. 사이전 여기야 하고 싶었어. 차라리 배우가 될 걸 그랬어. 널 위해 연기하면 네가 행복할까. 이게 사랑인 걸까. 웃는 널 보면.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제 여자친구를 소개하겠습니다. I am 복자.
안녕. 내 이름은 이복자, 젓갈을 좋아하는 이복자. 그 누가 뭐라 해도 난 상관없어.
젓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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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녀 이복자.
이복자, 젓갈을 좋아하는 이복자. 그 누가 뭐라 해도 난 변하지 않아. 가보는 거야.
해보는 거야.
더 이상 겁나지 않아.
넌 I am
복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의 귀요미.
여러분, 여러분들도 진짜 내 안의 나를 꼭 찾으시고 모두
행복하세요. 꿈꿔 보던 이 순간이야 날아올라. 난 이제 걷지 않아. I can fly. 모두가 나를 지켜봐. 하늘이 반짝이는 별이 될 거야. 꿈꿔 보던 이 순간이야 날아올라. 난 이제 걷지 않아. I can fly. 모두가 나를 지켜봐. 하늘 위 반짝이는 별이 될 거야. Shining star. 하늘 위 반짝이는 별이 될 거야. Shining star. Yeah!
여러분 공연 재밌게 보셨나요?
네.
저도 여러분들 재밌게 봤습니다. 네, 지금부터 럭키 드로우 이벤트를 진행할 텐데요. 우리 진혁이 형이 먼저 뽑아볼게요.
아, 알겠습니다.
음.
2열에
오.
14번.
아, 저쪽인 저 제일 끝에 걸렸네.
2열에 14번 누구시죠?
아, 축하드립니다.
어머, 축하드립니다.
네, 이 상품은요, 산타로부터 온 선물.
아, 아, 야.
다음은 우리 복자가 한번
제발 떨리다.
네.
뽑아볼게요.
네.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걸려라.
6열에 6번.
맨꼭대기 걸렸네.
6열에 6번.
6열에 6번.
저 위에 걸렸어. 어디야?
6열, 아!
아, 축하드립니다. 네, 이 상품 설명 부탁드려도 될까요?
아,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
네네.
와, 이거는 대한민국에서 제일 잘. 자, 이벤트는 여기까지고요. 여러분들 객석 팔걸이 보면은 QR코드가 있습니다. QR코드 핸드폰으로 찍으면은 인터파크 후기창이 나와요. 인터파크 후기를 이쁘게 써주시는 사람 추첨을 통해서 우리가 찾던 니트 유닛을 선물하니까요.
유닛.
많이 써주시길 바라겠고요. 네, 지금부터 배우들과 포토타임이 있을 예정입니다. 배우들과 사진을 찍기를 희망하시는 분들은 스텝의 안내에 따라서 잠시 앉아 계셨다가 사진을 찍고 돌아가시면 되겠고요. 너네 것들과 찍고 싶지 않다! 라는 분들은 스텝의 안내에 따라서 잠시 앉아 계셨다가 사진을 찍고 돌아가시면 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뮤지컬 인사이드미였습니다. 감사합니다.